실장님이야 모든 분들이 늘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언제든지 저희가 연락을 드리면 또 좋은 목소리와 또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내년이 기대되는 것은 또 여러 위원님들이 늘 같은 마음으로 고민해 주시고 또 시간 내주시고 항상 협력해 주셔서 내년이 더 기대되고 날로 발전하는 그런 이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센터에서도 위원님들과 함께 늘 좀 이렇게 활성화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을 구체적으로 좀 염두에 두고 계획을 하려고 합니다. 많이 도와주시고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부부축제 작년, 재작년에 이어서 계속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올해부터 좀 적극적으로 저희 참여를 하고 있는데 아마 내년에는 이 부부축제를 위한 예산도 저희가 따로 편성을 할 거고요. 지금 이제 저희 이제 내년 집행부가 구성이 되고 있는데 아마 구성이 되면 이번 부부축제, 내년 부부축제를 위해서 저희 아마 예산도 조금 더
아이고.
수립이 될 거고
중간 박수 한번 쳐야 되겠는데요.
적극적인 참여로 부부축제가 좀 내년에는 좀 더 큰 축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저희 청년회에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어.